안녕하세요. 바이블코어의 타브입니다. 오늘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만난 막달라 마리아의 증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안식일이 지난 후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간 여인들이 여럿 있었는데 그중 막달라 마리아도 있었습니다. 그녀는 갈릴리 호수 서쪽 편에 위치한 막달라 지역 출신이어서 막달라 마리아라고 불렸습니다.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다고 전했지만 사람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제자, 즉 사도 요한은 여인들의 말을 확인하기 위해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도 그들을 뒤쫓아갔습니다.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사도 요한이 가장 먼저 무덤에 도착했는데 그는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고 입구에서 안을 들여다보기만 했습니다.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곧 베드로가 도착해서 사도 요한을 뒤로하고 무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무덤에는 여인들의 말처럼 정말 예수님의 시신이 없었습니다. 그저 시신을 감쌌던 세마포와 머릿수건만 놓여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때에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사도 요한도 용기를 내 무덤에 따라 들어가 보고는 여인들의 말이 사실임을 알았습니다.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사도 요한은 자기들이 그때까지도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다는 성경 내용을 몰랐다고 합니다. 그 성경 기록은 시편 십육 편 십 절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베드로가 사도행전 이 장 설교에서 본문의 말을 인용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지만 별다른 수가 없어 다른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뒤늦게 쫓아온 막달라 마리아는 혼자 남아 울다가 무덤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그런데 놀랍게도 그 안에는 흰옷을 입은 천사 둘이 있었습니다. 그 천사들이 무덤 입구를 열고 예수님을 시중들어 감쌌던 세마포를 걷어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왜 예수님의 시신이 놓였던 양 끝에 앉아 있었을까요?
구약 성경을 보면 성경 안에 대제사장도 일 년에 한 번만 들어갈 수 있는 지성소라는 장소가 있습니다. 지성소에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언약관계임을 증거하는 돌판이 든 언약궤가 있는데요. 그 언약궤의 덮개를 속죄소라고 부르는데 속죄소의 양 끝에는 천상의 존재인 그룹 둘이 감싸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속죄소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할 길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보았던 무덤 안은 흡사 속죄소와 두 그룹을 떠오르게 합니다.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천사들이 왜 우냐고 물어보자 마리아는 주님의 시신이 사라져서 걱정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그때 예수님께서 마리아 뒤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그분이 예수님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님께서도 마리아에게 왜 울고 있느냐고 물어보셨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동산 관리인인 줄 알고 혹시 당신이 이 무덤에 있던 시신을 치웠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예수님께서는 그녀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그제서야 마리아는 자기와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이 예수님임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라보니라고 불렀는데요. 라보니는 아람어 랍보니의 음역으로 히브리어 랍비와 같은 의미입니다. 여기에서 아람어 라보니를 왜 히브리 말이라고 했는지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요. 아람어는 당시 근동 지역에서 널리 쓰이던 국제적인 언어입니다. 히브리어는 그중 한 지역인 유대민족의 언어입니다. 두 언어는 오랜 역사를 함께했기 때문에 많은 아람어가 히브리어화 되어 사용되었습니다. 중국의 한문 어휘가 우리나라 말에 많이 녹아들어 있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눈에는 아람어인 라보니이지만 히브리어화 되었기에 히브리 말이라고 기록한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에게 자신이 아직 하나님께로 올라가지 않았으니 붙잡지 말라고 하셨는데요. 이전 번역본인 개역 한글에는 이 구절이 나를 만지지 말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예수님께서 거룩한 몸으로 부활하셨기에 부정한 인간이 함부로 만질 수 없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그러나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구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몸을 제자들에게 만져보라고 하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이 특별한 상태라는 견해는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보고 있는 개역 개정 번역이 본문의 의미를 잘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몸을 건드리지 말라고 하신 게 아니라 자신이 하나님께로 가야 하니 붙잡지 말고 자유롭게 해달라고 하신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으니라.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에 혼자 남아있을 때 있었던 이 상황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주었습니다. 그녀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만난 증인이었습니다.